<laughs> 학생 때, 중고등학생 때 조금 깔짝여본 거 있긴 한데. 근데 RPG는 뭔가 덧구다. 뭔가 나랑 안 맞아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얘는 왜 가만히 있냐? 아, 나 친구랑 같이 돌려야 되지? 아, 일단 좀 돌리고 있어봐. 그랜드 체이스 해봤어요. 그랜드 체이스 해봤어요. 그랜드 체이스. 맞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. 그랜드 체이스? 스팀에도 있군요. <laughs> 돈까스 맞지?
<laughs> 어, 뭐야? 덕구가 덧 작업을 안 하고 있어. 애들이 계속 없애니까 못하는 듯? 특히 저 지금 쓰러진 사픽 친구가 열심히 덫을 해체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? 그래서 지금 혼나는 거임. 어디야? 나만 안 보여? 무는 거 아니지? 잠깐 자리 비우셨네, 덕구님. 덕구님 잠깐 자리 비우셨다. 아, 아! 아! 같이 돌렸어야지. 선체로 죽었대. 아니에요. 잠깐 자리 비우신 거임. 화장실 가신 거임. 하픽 친구가 잘못했네. 클로뎃이 잘못했어. 클로뎃이 잘못한 거임.
어떡해? 난 괜찮아. 낀 건가? 벗고 어디 꼈나? 저기? 그쵸? 미안해. 근데 난 뭐 안 했어. 빨리 나가주는 게 덕구를 편안하게 해주는 길이야. 나갈게. 미안해.